샬롬, 반갑습니다. 사랑선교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고졸사회 2강 함께하게 될 텐데요. 1단원 인간사회 환경과 행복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행복의 의미와 기준이라는 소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행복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그 행복이라는 단어를 우리 이번 사회 2강을 통하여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펜 드시고 교재 준비하셔서 집중하시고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시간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2단원 소제목, 1단원의 소제목이죠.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시작! 행복의 의미와 기준. 뭐라고요? 행복의 의미와 기준. 집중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은 무엇입니까? 배고픈 사람들에게 밥을 먹는 것이 행복이겠고, 피로한 자들에게, 피곤한 사람들에게 잠자는 것이 행복이겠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행복은 무엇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일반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행복의 의미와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네, 행복의 의미와 다양한 기준. 네, 여러분 행복이라는 의미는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한 만족감과 기쁨을 느끼는 상태가 행복이다. 그래서요, 조건은 뭐예요? 국민소득, 교육수준, 소득이 얼마나 되는지, 교육을 내가 얼마나 받았는지, 경제력이 어떤지, 같은 물질적 조건과 자아실현, 성취감, 가족과의 관계, 우정, 주관적인 만족감이 조화를 이룰 때 행복이 충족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얘기할 때는 행복은요, 참 다양해요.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의 기준은 시대와 장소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다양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에 느꼈던 행복과 지금 이 시기에 느끼는 행복은 다르다. 그리고요, 시대에 따라서 예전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에 느끼는 행복, 그리고 현대 이 시대에 느끼는 행복은 다르다. 그리고 지역마다 느끼는 행복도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는 사례들 어때요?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끼는 성취감이나, 아까 얘기했죠, 우리 성취감이나, 그리고요, 가족이 화목하게 지내는 것, 가족 관계나, 스스로 만족하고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느끼는 보람, 이 다양한 것들을 통하여서 이 기준들이, 조건들이 충족되어졌을 때 뭐라고 한다고요? 행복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요, 시대에 따라서도요, 행복의 기준은 달랐습니다. 어떤 시대요? 첫 번째, 선사시대. 선사시대 때는요, 무엇을 행복이라 느꼈습니까? 생존을 위해서 식량을 확보하고 짐승이나 자연재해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사는 것이 행복이다. 한마디로 뭐예요? 의식주의 확보가 되어질 때, 의식주가 해결되어질 때 행복이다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해요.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요, 고대 그리스 시대. 이때는요, 철학 동그라미. 철학을 통해서 지혜와 덕을 얻는 것이 행복이다. 그리고요, 이성을 발휘해야 행복을 얻을 수 있다. 고대 그리스 시대는요, 한 가지 기억합시다. 철학. 그리고요, 고대 헬레니즘 시대 때는요, 무엇이 행복의 기준이었어요? 전쟁 같은 위협에서 벗어나서, 전쟁이나 사회적 혼란의 위험에서 벗어나는 것이 행복이다. 마음이 평안을 얻는 것이 행복이다. 한마디로 이때는요, 뭐라고 했냐면, 전쟁 없는 곳에서 살고 싶다 라고 하는 것이 다수의 행복이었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요, 서양 중세시대. 서양 중세시대는요, 여러분, 다른 말로 뭐라고 할 수 있냐면요, 종교의 시대다라고 얘기한대요. 종교의 시대. 그래서요, 신앙을 통해서 신으로부터 구원을 얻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신앙을 통해서 신으로부터 구원을 얻는 것이 행복이다. 그리고요, 근대사회 때는요, 근대사회 때는 다른 말로 이 시대를요, 뭐라고 하냐면 산업화 시대. 산업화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이때는요, 물질적 풍요로움이 보장받는 것이 행복이다. 그래서 이때는요, 다른 말로 물질 만능주의.
황금 만능주의. 이게 우선이 되는 시대가 어떤 시대요? 근대 시대 또는 산업화 시대라고 이야기한다. 현대 시대에는요. 현대 시대에는 의식주 해결과 같은 경제적 조건뿐만 아니라 일에 대한 성취감, 취미, 자아실현, 건강, 사회복지, 인간관계, 개인의 주관적 만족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뭐라고요? 여기 별표. 개인의 주관적 만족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주관적인 만족감이 높아지는 게 현대시대의 행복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나요? 시대에 따른 행복의 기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선사시대, 고대 그리스 시대, 고대 헬레니즘 시대, 중세시대, 근대시대, 현대시대. 시대에 따른 행복의 기준을 여러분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역 여건에 따른 행복의 기준도 달라요. 지역 여건, 지역에 따라서 행복의 기준이 또 다릅니다. 어떤 기준이 있어요? 자연환경과 인문적인 환경의 행복의 기준이 달라요. 자연적으로는 어때요? 기후나 지형 등 주어진 환경에서 행복을 느낀다. 어디에서요? 기후나 지형. 열대기후, 온대기후, 이런 기후, 지형에 따라서 행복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언제요? 물이 부족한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거나, 물이 부족한 데는 어디가, 뭐가 행복이에요? 오아시스. 일조량이 부족한 북유럽에서는 햇볕을 쬐 수 있는 것이 행복이다. 그렇죠. 기후나 지형에 따라서 행복의 그 기준이 달라지는 거죠. 자, 두 번째, 인문환경은요. 인문적 요건에서는 어때요? 종교와 경제와 정치와 종교적 여건이 달라져요. 자, 경제적으로는 어때요? 절대적 빈곤을 겪는 지역일수록 의식주가 해결되어지고 질병이 없는 삶, 빈곤의 탈출이 절실하죠. 경제적으로 안정된 지역은 어때요? 사회적 불평등이 해소되어지고 구성원들의 삶의 질을 향상을 추구하는 것. 여기까지 잘 따라오실 수 있죠? 정치적 요건으로는요. 평화, 안정, 자유, 평등. 종교는요. 종교적 요건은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어지는 거죠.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어지는 곳.
그래서 여러분 여기 한번 우리 메모합시다. 메모합시다. 한마디로 행복의 기준. 기준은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객관적 기준. 모두가 볼 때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것. 의식주. 그쵸? 먹고 자는 것이 해결되는 거. 고용, 일자리가 해결되는 거. 소득, 돈벌이, 건강, 수명. 그리고요, 교육. 교육 등이 이게 즉 뭐예요? 수치화가 가능한 것이 뭐예요? 행복의 객관적 기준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 주관적 기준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자신의 삶에 대해서 느끼는 만족도가 다른 거죠? 뭐가 있어요? 야, 사랑, 우정, 희생, 봉사 이런 것들이 행복의 주관적 기준이 될 수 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되는 건 뭐냐면 객관적 기준입니다. 객관적 기준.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의식주, 고용, 소득, 건강, 교육 이런 수치화가 가능한 기준들을 행복의 객관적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기준이 정리되어지셨죠? 자, 그 다음 가봅시다. 그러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이냐? 진정한 행복이 무엇이냐? 라고 봤을 때, 자, 한번 읽어봅시다. 삶의 목적으로서 행복과 진정한 행복. 삶의 목적으로서 행복은 뭐예요? 인간이 추구하는 가치나 목표는 다양하지만 결국 행복을 위한 수단임을 인식하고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삶의 목적은 행복이다. 우리 모든 인간의 삶의 목적은 바로 뭐예요? 행복. 저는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행복 찬양이에요. 우리 나중에 한번 같이 찬양합시다. <laughs> 화려하지 않아도 라고 시작하는 찬양 아시죠? 여러분, 우리 모든 삶의 목적은 행복이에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참 행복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 갑자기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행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뭐예요? 일시적으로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정신적인 즐거움. 여러분들의 지속적이고 정신적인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진정한 행복은 일시적이고 감각적인 만족이나 즐거움, 단기적인 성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목적적이고 목적적, 본질적인 것. 이게 즉 뭐예요? 내 인생의 목적. 여러분들에게 참 행복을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또는요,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 행복 기준은 저마다 다르지만 결국 뭐예요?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삶의 목적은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행복. 이렇게 계속 한번 질문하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참 행복은 무엇인지. 이 일반 사회에서도요, 여러분, 삶의 우리의 모든 목적은요, 행복이래요. 그 행복의 기준이 무엇이고 여러분들 행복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진정한 행복의 실현 방안. 첫 번째, 의미 있는 목표 추구와 삶에 대한 성찰적 태도. 행복은요, 자신이 가진 것을 인정하고 자기 삶에 만족할 때 의미 있는 목표와 설정을 추구하고 자아실현에 실현이 되어질 때 진정한 행복이라고 얘기하죠. 두 번째로는 물질적 조건과 정신적 만족의 조화. 자신의 물질적 욕구를 인정하면서 절제하고 정신적 만족감 또한 함께 추구하는 것. 그쵸? 물질적과 정신적 가치의 조화, 조화로운 추구. 오케이. 자, 세 번째, 개인적 사회적 측면의 고려. 개인의 주관적 만족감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으로서 누리는 다양한 측면에서 사회적 여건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 여러분, 우리 여기서 있잖아요. 맞죠? 사회적 여건도 함께 고려해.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이웃의 고통을 함께 알 수 있는, 헤아려주는, 거기에서도 우리가 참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우리 한 가지만 좀 더 기억합시다. 안분지족이란 뜻이 있어요. 안분지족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라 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이거는 보너스로, 플러스로 꼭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양과 서양의 행복의 차이가 있어요. 동양에서 말했던 행복은 무엇일까? 동양의 행복은 유교. 유교에서는 여러분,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도덕적 본성을 기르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며 인을 실천하는 것. 인. 이게 무슨 인이에요? 어질다 인이죠. 어질인. 어질인. 다른 말로 덕, 근면.
근면, 성실. 이거를 실현하는 것이 유교에선 행복이라 얘기했어요. 불교는요, 불성을 통해 나라는 의식을 벗어버리기 위한 수행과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하는 실천을 통해 해탈. 해탈을 다른 말로 뭐라 해요? 깨달음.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했대요. 뭐가요? 불교가. 도교는요, 인위적인 삶이 아니라 타고난 본성, 타고난 그대로의 본성과 자연 그대로의 모습, 인위적이지 않는 무위자연의 삶이 행복이다. 무위자연 기억하십시오. 인위적이지 않는 삶. 무위자연. 자, 그리고요. 정약용이 뭐라 얘기했습니까? 세속 출세와 성공을 뜻하는 열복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뜻하는 청복까지도 누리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다라는 것. 여러분 집중해서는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유교가 말하는 행복, 불교가 말하는 행복, 도교가 말하는 행복이 무엇이었는지를 한번 쭉 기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서양의 행복이란 무엇인가? 서양에서 말하는 행복, 시대에 따라서 지금 한 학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스 시대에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아리스토텔레스. 이 사람은요, 행복은 삶의 궁극적 목적이자 최고의 선이다. 참된 행복은 이성의 기능을 잘 발휘할 때 달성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행복이다. 그리고요, 이성의 기능 밑줄. 이성의 기능을 발휘할 때 달성된다고 본다. 말 그대로 뭐예요? 합리적인 생각을 할 때 참 행복을 느낄 수 있다, 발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헬레니즘 시대에는요, 에피크로스 학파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에피크로스, 여기서 여러분 기억합시다. 에로스. 에로스. 여기는요, 쾌락주의예요. 쾌락주의. 쾌락주의를 추구합니다. 그래서요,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불안이 없는 상태가 행복이다. 그리고요, 여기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평정심. 평정심의 단어를 써요. 평온함, 정신적 쾌락, 안정감. 이럴 때 에피쿠로스 학파가 행복을 느낀다, 행복의 기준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요. 스토아 학파는요, 스토아 학파는 자연의 질서에 따라 초연한 태도로 삶을 사는 것이 행복이다. 이건 뭐예요? 금욕하는 삶.
욕망을 품지 않는 삶, 그쵸? 욕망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스토아 학파가 주장했어요. 그리고요, 근대 시대 때는요, 칸트라는 사람은요, 도덕 법칙을 따르는 것이 인간의 의무이며 의무를 다해야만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여겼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는 삶, 아까 앞서서 말한 안분지족. 안분지족이라는 뜻을 여러분 우리가 아까 외웠었죠? 안분지족 뭐예요? 족함을 알라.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족함을 만족하자, 족하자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은요, 벤담. 벤담과 밀. 여기는 어떤 주의예요? 벤담은요, 공리주의죠. 공리주의. 공리주의가 뭐예요? 다수의 행복. 쾌락을 즐기는 것이 옳은 행위이며 최고의 행복이라고 여긴다. 최대 다수에게 최대 행복. 다수의 행복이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한 사람이죠. 다수의 행복. 그게 누구라고요? 벤담. 자, 우리 한 번 더 정리합시다. 동양에서 행복, 유교. 유교는 인을 실천하는 것, 근면성실, 이게 바로 행복이다. 불교는요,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 행복이다. 깨닫는 것이 행복이다. 도교는요, 인위적이지 않은 무위자연의 삶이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서양은요, 아리스토텔레스는요, 행복은 삶의 궁극적 목적이자 최고의 선이다. 이성의 기능을 하는 것, 합리적인 것, 이게 바로 행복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고요. 에피쿠로스 학파는요, 에로스 기억하라 했어요. 쾌락주의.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불안이 없는 상태, 정신적 쾌락, 이게 바로 행복이다. 스토아 학파는요, 자연의 질서에 따라 초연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 것, 금욕하는 삶. 금욕하는 삶, 자연의 질서에 따라 살아가는 삶, 욕망에 흔들리지 않는 삶, 이게 바로 행복이다. 근대 시대 때 칸트는 안분지족이라고 기억하시라고 했죠. 도덕 법칙을 따르는 것이 인간의 의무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자라는 뜻이라 했죠. 벤담은요, 다수의 행복, 최대 다수에게 최대 행복을 느끼는 것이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되시나요, 여러분? 오케이.